마태복음의 팔복을 이룬 사람은 마태복음 5장 14절 13절의 얘기처럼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빛은 뭡니까? 가짜 진짜가 지금 잘못되었다 이 것을 내가 안다면 그것을 얘기할 의무가 있다 이거야. 소금은 뭡니까? 이 세상을 썩지 않게 할, 부패되지 않게 할, 세상을 부패되지 않게 할 의무가 있다 이거야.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게 진리의 사람이다. 이게 이 땅에 온 천국 안에 들어온 사람이다. 여러분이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내가 이 주님의 지금 원하는 이 삶을 살을 때 이것이 회개예요. 이 삶을 살을 때 주님 영이 내 안으로 막 계속 들어오는 거야. 빛이 막 들어오는 거야. 생명이 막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되죠? 어둠이 떠나고 죽음이 떠나면 뭐죠? 나의 그 삶이 완전하게 윤택하게 되겠죠. 예레미야 5장 25절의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우리의 허물, 죄가 하늘로 오는 모든 좋은 것을 막아버려요. 내가 순종을 할 때 그 좋은 것이 나한테 들어와요. 그래서 주님은 복 주기를 원하는 거야. 근데 복을 못 주는 이유가 뭐야? 내가 지금 주님 안에 이 말씀대로 내가 녹아서 말씀이 나를 통치하는 삶으로 못 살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못 내려오는 거야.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들을 얼마나 복을 주기 원합니까? 근데 하나님 또한 그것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복을 주기를 원하는데 내가 죄성이 있고 주님의 통치 아래 있지 않으면 복을, 공의로운 하나님은 복을 줄 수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특징은 뭐냐면 가장 자기 생명마저 내놓는 사랑이 있는 분이고, 두 번째는 가장 공의로운 분이야. 이게 아무리 가까워도 죄를 지면 쳐내셔, 징계하셔. 다윗은 하나님이 얼마나, 이 시편을 보세요. 이게 전부 다 보면 다윗이 막 하나님께 막 연애 편지를 쓰는 것처럼 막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막 이렇게 하는데 주님이 뭐랍니까? 다윗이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범했을 때 그 집안에 칼이 라리로 침에 자식이 반란을 일으키고, 왜? 하나님이 마음이 합한 자라고까지 했는데 징계, 사랑한 건 사랑한 거 징계하는 것은 징계를 하잖아요. 징계를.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성경 말씀 속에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거야. 하나님을 알아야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내가 복을 받고 내가 이 땅에서 온전한 내가 하루도 후회 없는 삶을 살. 지금 하루하루가 이 다시는 이 시간이 절대 돌아오더라 안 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시간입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